오구 타입 프리미엄 추이는 어떤가 한번 볼까요?
일월 달에는 프리미엄 사억 천오백만 원 정도로 해서 총매가 팔억 육천.
네. 네.
예, 여기에서 총매가가 좀 틀린 이유는 아무래도 나중에 지금 십일 구역이나 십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일 구역, 이 구역이나 사 구역보다도 나중에 분양가가 정해졌기 때문에 조합원 분양가가 조금 높죠.
이번 정차할 곳은 광명사거리역 십 번 출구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 김혜주입니다.
조영숙. 여름에 어떤 계절보다도 과일을 많이 먹게 되는데요.
음. 네. 어.
대표님은 여름에 어떤 과일 좋아하세요?
대표적으로 수박이겠죠.
네.
수박이고 참외.
네. 저는 복숭아를 되게 좋아합니다.
어. 나는 어릴 때 아손집에 시집 가고 싶었어.
아, 대신에 오늘 그러면 퇴근하는 길에 과일, 네, 두 손 가득히 들고 퇴근하시는 걸로.
<laughs> 응, 응, 응. 네, 한번 들고 가보겠습니다.
네네.
더운 날 우리는 또 어떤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모였을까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 부로 광명사거리역 남쪽에 있는 구역들의 올해 상반기의 프리미엄 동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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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반기 프리미엄 두 번째 구십, 십일, 십이 구역의 소식 한번 보겠습니다.
네.
광명 구 구역 롯데캐슬 시그니처입니다. 롯데건설에서 건설하고 있고 천오백구 세대 이십칠 년 시월 입주 예정, 전매는 이십오 년 내년 오월 십육일부터 가능하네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날 광명 구 구역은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해서 잔여 세대가 몇 개 좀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죠, 그죠.
그래서 광명뉴타운의 분양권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광명 롯데캐슬 시그니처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광명 구 구역의 지금 현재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착공을 해가지고요.
네,
공사 현황을 보니까 일 점 오육 퍼센트 정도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터파기 공사랑 토사 반출 그런 공사가 지금 진행 중이고요. 여기가 새마을시장입니다.
시세권이라고 할까요?
시세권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네.
시장이 가까운 곳에 장점이 있는 게 바로 롯데캐슬 시그니처고요.
예, 주부들이 장보기 좋겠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칠 구역과 팔 구역도 같이 보여드렸습니다.
네, 네. 나중에 칠 구역, 팔 구역 다 진행이 되면 아주 깔끔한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네, 네네.
그럼 상반기 오 구 타입 프리미엄은 어떻게 변했나 한번 볼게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 오구 타입의 프리미엄은 이억 육천오백 정도에 형성이 되면서 총 매가는 칠억에 가능하셨습니다.
네. 네.
삼월 달에 프리미엄 이억 구천칠백으로 조금 상승이 됐죠.
네.
총 매가는 칠억 삼천 정도. 오월 달에 피가 삼억 이천으로 올라갔습니다. 아마 그 이유는 이제 일반 분양을 하면서 롯데캐슬의 모델하우스가 오픈이 되고 입지가 이제 확실하게 나타나면서 프리미엄이 좀 올라갔고요.
음. 네.
전반적으로 상반기 한 오월부터는 가격이 상승했죠.
네. 다 같이 상승을 했죠.
그렇죠. 그래서 총매가는 칠억 오천오백 정도의 롯데캐슬 시그니처 이십오 평에 아파트를 매수하실 수 있는 기회고요.
예. 예, 살 수 있었고.
시월 달에는 프리미엄 삼억 오천, 매물이 아주 없습니다. 총매가는 칠억 팔천삼백으로 그래도 일반 분양가 팔억 이하로 매수가 가능한 곳이 바로 광명 구 구역 광명 롯데캐슬 시그니처입니다.
지금 현재 오구 타입 최저가 매물은 네.
프리미엄 삼억 천에 총매가 칠억 사천에 가능하신 매물이 있습니다.
네. 팔십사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프리미엄 추이는 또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네, 팔십사 타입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 프리미엄 삼억 구천, 그래서 총매가는 구억 육천육백으로 십억 미만으로 지금 삼십사 평을 매수할 수 있으셨고요.
네. 네. 네.
삼월에 프리미엄이 올라가면서 프리미엄 오억, 그리고 총매가는 십억 육천 정도.
네. 음.
예, 근데 구 구역은 팔십사 타입의 매물들이 아주 귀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셨지만 매물이 별로 없었죠.
음.
오월 달에 프리미엄 오억으로 기존의 삼월에서 연장이 되면서 총매가 십억 육천 정도, 어, 시월 달에 프리미엄 오억.
음. 네. 네.
마찬가지로 요거는 매물이 없다는 징조이기도 했죠.
거의 거래가 없었다는 얘기죠.
그죠? 예, 거래가 거의 없었고 또 일반 분양이 다 끝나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총매가는 십억 육천에 매수가 가능하십니다.
예. 네. 네. 현재 최저가 매물은
최저가 매물은 프리미엄 오억에 총매가 십억 이천짜리 매물이 하나 있죠.
네. 다음은 십 구역 소식입니다. 광명 호반 써밋 그랜드 에비뉴 이렇게 멋지게 이제 곧 완공이 될 텐데요.
네.
호반건설이 건설 중이고 천오십일 세대 총 세대 수고요. 올해 시월 말 입주 예정입니다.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는 전매 기간은 지났지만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 해당되는 곳이었기 때문에 이제 분양권의 전매는 불가능한 상태고요.
네. 예. 네.
예, 지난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실거주 의무 완화에 대한 소식 알려드렸으니까 한번 가서 보시고요.
네. 현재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거의 공사가 예, 완공이 다 돼서 구월 이십일일 날 지금 사전 점검을 앞두고 있는데요.
다 완공이 됐는데, 네. 네. 음.
지금 하늘에서 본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의 모습이죠. 큰 대도로로 왼쪽이 지금 일 단지, 백오 동, 백육 동으로 큰 공원이 이제 들어설 예정이 있고요.
네. 네. 이 앞에, 예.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백삼 동, 이백오 동, 공정률은 지금 구십팔 점 이사 퍼센트 정도니까 거의 백 퍼센트가 완료가 돼서 조경공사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예. 네.
내부에 이제 도배, 바닥공사 이런 것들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네.
네.
십 구역 분들 기대가 이제 크겠습니다.
네네.
오구 타입 프리미엄 추이 한번 볼게요.
예, 십 구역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의 아, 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프리미엄은 삼억 칠천 정도, 총 매가는 칠억 사천 정도에 가능했고요.
네. 네.
삼월 달에는 일월 달과 연장으로 어, 삼억 칠천에 총매가 칠억 사천.
네. 네.
또 오월 달에 분위기가 조금 상승이 되면서 프리미엄 삼억 팔천팔백에 총매가 칠억 오천팔백이었는데요.
네. 네.
십 구역도 마찬가지로 조합원도 물량이 거의 없었고 그랬기 때문에 매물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
음.
칠월 달에는 프리미엄 사억 오천으로 입주가 얼마 남지 않은 구역이면서 프리미엄이 급상승하면서 지금 현재는 총매가 팔억 이천이백 정도에 가능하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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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현재 최저가 매물은요?
프리미엄은 사억 삼천에 총매가 팔억에 가능하신 매물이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프리미엄은 또 어떻게 변했을까요?
팔십사 타입도 마찬가지로 오구 타입과 같이 매물은 거의 없는데요.
네.
일월 달에 프리미엄 오억 오천 정도, 총매가 십억 정도에 가능했고요.
네.
삼월 달에 프리미엄 오억 육천, 총매가 십억 천 정도, 오월 달에 프리미엄 오억 이천으로 약간 물건이 이제 빠지면서 프리미엄 좀 싼 물건이 있었던 거죠.
네.
총매가 십억 미만으로 해서 구억 칠천오백에 가능했던 매물이 있었는데요.
요때 샀어야 되네요.
예, 바로 팔렸고, 그리고 이제 칠월 달에 현재 지금 프리미엄 오억 육천, 그리고 총매가 십억 이천 정도.
<laughs> 네. 네.
그래도 일반 분양가보다는 현저히 싼 거죠.
네.
네.
그래서 최저가 또 매물은요?
프리미엄 오억 육천에 총매가 십억 이천에 가능하신 매물이 있습니다.
광명 십일 구역입니다. 십일 구역 현대건설에서 지을 거고요. 사천이백구십일 세대 이십팔 년 하반기 입주 예정으로 이제 생각하고 있고요. 현재 철거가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네네. 십일 구역은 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파트가 들어올 거를 기대하고 있는데요.
네.
너무 지금 설레이는 지금 영상이죠.
지금 현재 모습 한번 볼게요.
지금 철거가 십일 구역이 생각보다 빨리 철거를 하고 있고요.
네.
지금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광의로 예, 확장 공사하는 데고, 자, 이 영상에서 보면 저희 사무실 어디에 있을까요?
네. 우리 사무실 지금 여기 농협이 보여서 농협 옆에 여기 있어요, 우리는.
예, 네. 맞아요.
예, 여기 있죠.
바로 십일 구역 건너편 저희 사무실이 위치해 있는데, 오른쪽에 보시면 일 구간이 철거가 다 끝났습니다.
네. 네. 십일 구역의 오구 타입도 프리미엄 추이는 어떻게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십일 구역의 오구 타입의 일월 달에 프리미엄은 삼억 팔천으로 해서 총매가 팔억 이천에 가능하셨고요.
네. 네.
삼월 달에 프리미엄 삼억 팔천으로 연장으로 해서 총매가 팔억 이천 정도.
음. 네.
오월 달에 약간 프리미엄이 공사비, 건축비 인상에 대한 이슈나 이런 것들로 십일 구역에 대한 프리미엄이 조금 낮게 형성된 물건들이 있었지만 피 삼억 칠천으로 해서 총매가 팔억 천 정도에 가능했죠.
음, 음, 음. 음. 네.
그리고 칠월 달에 프리미엄 사억 오천으로 음. 광명뉴타운의 다른 구역들이 올라가면 뭐 광명 십일 구역은 당연히 그 이상의 값어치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프리미엄 사억 오천으로 해서 총매가 팔억 팔천 정도 총투자 금액으로 가능하십니다.
네. 네. 현재 살 수 있는 최저가 매물은요?
프리미엄 사억 사천에 총매가 팔억 칠천칠백인데요.
네.
요새 매물들이 거의 보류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 광명 십일 구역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광명 뉴타운에 진입을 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음. 음. <laughs> 팔사 타입 프리미엄 추이 보겠습니다.
네, 십일 구역의 팔사 타입은 많은 분들께서 보고 계신 구역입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프리미엄 오억 칠천으로 해서 총 투자 금액은 십일억 사천 정도에 삼월 달에 프리미엄 오억 육천으로 총매가 십일억 삼천 정도 가능했고요.
네. 네. 네.
오월 달에는 프리미엄 오억 오천으로 총매가 십일억 이천 정도.
네.
팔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초기 투자 금액이 좀 무겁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해서요.
네. 네. 네.
칠월 달에는 프리미엄이 육억 정도로 지금 상승을 한 상태고요.
네.
총 매가는 십일억 칠천 정도의 매물 가능하십니다.
예. 현재 최저가 매물은요?
프리미엄 육억에 총매가 십일억 칠천으로 예상하실 수 있는 십일 구역의 팔사 타입 매물이 현재 대표들이 보는 공동거래망에 나와 있죠.
십이 구역입니다. 지에스건설이 지금 건설할 거고요.
네.
이천사십오 세대, 그리고 이십팔 년 하반기 또 입주 예정이고 현재는 철거 중입니다.
네. 십일 구역과 마찬가지로 십이 구역도 지금 철거가 아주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여기 지금 대로변 쪽으로 이 건너편 쪽이가 이제 시청이고요.
네.
예, 거의 그쪽이 이제 철산역 쪽.
네, 네. 네.
예, 뒤쪽에 지금 일 단차 적용되고 있는 그쪽은 거의 철거가 끝났죠.
음.
그리고 위쪽으로 철거를 할 주택들이 좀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음. 네, 네.
보시는 것처럼 철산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와 대우 푸르지오, 도덕산이 한눈에 다 보이는 곳이 바로 광명 십이 구역 현재의 모습입니다.
네. 예. 네. 십이 구역 물건 별로 없죠, 진짜.
십일 구역 물건은 원래 거래도 잘 거의 거래 빈도수도 낮고요.
네. 네.
물건도 거의 없죠.
오구 타입 프리미엄 추이는 어떤가 한번 볼까요?
일월 달에는 프리미엄 사억 천오백만 원 정도로 해서 총매가 팔억 육천.
네. 네.
예, 여기에서 총매가가 좀 틀린 이유는 아무래도 나중에 지금 십일 구역이나 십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일 구역, 이 구역이나 사 구역보다도 나중에 음.
음.
분양가가 정해졌기 때문에 조합원 분양가가 조금 높죠. 그걸 감안해서 총매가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요. 조금 높다고 보실 수 있고요.
음. 네.
삼월 달에는 프리미엄 사억 천으로 해서 총매가 팔억 오천오백, 오월 달에는 프리미엄 사억 육천, 총매가 구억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음. 네. 예.
칠월 달에는 프리미엄 사억 육천으로 해서 총매가 구억 정도에 나란히 가고 있는데 매물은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그래요. 그 현재 최저가 매물은요?
프리미엄 사억 육천에 총 투자 금액 구억에 가능하신 매물 있죠.
팔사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팔사 타입 프리미엄은 또 어떻게 변했어요?
네. 지금 팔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육억 오천에서 총 매가는 십이억 오천 정도 투자 금액이 들어갔고요.
네. 네.
삼월 달에도 어, 네, 조금 떨어졌죠.
좀 떨어졌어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건축비 인상에 대한 이슈 부분들이 나오면서 약간 주춤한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매물이 원체 없었기 때문에 프리미엄 육억에 총 투자 금액 십이억 정도 예산하시면 됐었고요.
음. 네. 네. 예. 음. 네. 네.
오월 달에는 프리미엄 육억 천 정도, 총매가는 십이억 천 정도.
네. 음.
칠월 달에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프리미엄 육억 오천에 총매가 십이억 오천 정도 예상하시는데 네. 요 매물 같은 경우에는 저층으로 신청이 가능했던 매물이고요.
음. 네, 네.
팔사 타입이 거의 매물이 없습니다.
예.
네.
그 지금 최저가로 살 수 있는 매물은 아까 그 육억 오천.
네, 저층으로 프리미엄 육억 오천에 총 투자 금액 십이억 오천에 가능하시죠.
예. 상반기 프리미엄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현재 입주랑 일반 분양이랑 철거가 다 진행되고 있는 구역이 이 남쪽에 있는데요. 시월 달에 입주가 시작되는 십 구역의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의 전월세 매물이나 문의 있으시면 항상 전화 주시면 되고요.
음. 네.
구 구역 광명 롯데캐슬 시그니처에 대한 일반 분양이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음. 음. 네.
십일 구역과 십이 구역의 철거가 지금 열심히 진행 중에 있으니까 곧 이어서 철거가 진행이 거의 마무리된다는 소식도 곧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네.
소식이 많은 구 구역, 십 구역, 십일 구역, 십이 구역의 이제 프리미엄 추이를 알아봤습니다.
휴가철인데도 불구하고 광명뉴타운에 관심을 가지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네.
어떤 구역이든 관심이 있으신 구역들이 있으면 광명사거리역 십 번 출구에 있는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 잊지 마시고요.
네.
저희 두 대표는 오늘도 광명뉴타운의 소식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네. 휴가 안 가고 여기를 지-, 광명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네. 네.
<laughs> 연락 주세요. 예, 지금까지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에서 김혜주였습니다.
네. 조향숙?
감사합니다.